이게 얹어놓으면 툭 들어가는 게 있어요. 가운데가 안 익으니까.
그러니까 이쪽으로 가운데로 안 가고 이렇게 눌러야 되는데 이게 이쪽으로 안 말려요.
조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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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
이렇게
아니야, 좀 뒤로 해서 땡겨 먹어.
이게 한번 가면 뿌리고 아, 그래요? 근데 이게 뜨거우니까
금방
들어가요. 이거를 이 밑을 이렇게 하고
정확하지 않은 것 같은데요? 정확하지 않은데요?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오빠 여기 딱 정확하지 않아요? 언니 저 욕하더니. 이게 물 묻히고 살짝 좀 있어요.
롤링.
이렇게 안 먹을 때는
잘
아니야. 그 밀대를 그 롤케이크에 이렇게 방금 누르셨잖아요. 그 옆에 이렇게 자국이 날 거예요. 이게 내려놓고 딱 떨어지면은 이게 면포를 이렇게 돌려주는 거예요. 면포를. 아셨죠? 그래서 돌려봐요. 거기서 돌려봐요. 아니, 뒤로, 뒤 역방향으로. 그렇지. 그렇게 뒤로. 붙이지 말고. 여기서 요렇게, 요걸 요렇게, 이렇게, 이거 이렇게 조이란 말이에요. 이렇게. 아셨죠? 양쪽 다 동일한 힘으로. 됐어, 이제. 놔보세요. 이제 놔두세요. 다 됐어요. 이제. 다 됐습니다. 이제 거두세요. 완벽하게 됐습니다. 잘하셨습니다. 네.